전 가브리엘이라고 해요. 흔히들 아는 하나님의 메신저죠. 전 요즘 은솔이라는 친구를 관찰하고 있답니다. 그런데 이 친구한테는 약간 문제가 있어요. 그 문제가 무엇인지 함께 보시겠어요?
엄마 나왔어. 배고파, 밥 줘.
조금만 기다려.
아, 빨리 줘, 배고프다고.
알았다니까. 저녁 먹고 일찍 자. 내일 교회 가는 날이잖아.
교회? 아, 교회 가기 싫어. 교회 가면 뭐해? 나는 키도 작고 뚱뚱하고 못생겨 왕따워서 아무도 안 놀아주고. 설교가 재밌긴 있는데 뭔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고 졸리고. 아, 교회 가기 싫은데.
여러분들도 보셨죠? 은솔이는 자기 자신이 너무 부족하다고 생각을 하죠. 전혀 그렇지 않은데 말이죠. 하나님께서는 은솔이를 얼마나 사랑하시는데요. 그래서 전 오늘 밤 은솔이에게 재밌는 꿈을 보여주려고 해요. 여러분들도 함께 가보시겠어요?
아, 불고기 맛있다.
은솔아, 일어나봐.
아, 치킨. 난 다리가 좋은데.
아, 황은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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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내 치킨은, 내 불고기는 어디 갔어? 어디 갔냐고? 어? 넌 누구야? 좀 생겼는데.
그건 내가 이따가 말해줄게. 지금은 내가 재밌는 사람들을 만나게 해줄게. 그니까 잘 따라와봐.
응, 알았어. 넌 잘생겼으니까 따라갈게.
빨리 와. 자, 저 여자는 옛날 구약시대 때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 여리고성을 정탐할 때 이스라엘 정탐꾼들을 숨겨주었던 라합이라는 여자야. 누군지 알겠어?
아니, 전혀.
뭐 기대하지도 않았어. 일단 라합 씨와 인터뷰를 좀 나눠볼까? 안녕하세요, 라합 씨. 맞으시죠?
네, 제가 라합이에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전 가브리엘이라고 해요. 오늘 이 친구한테 꿈과 희망을 심어주고 싶어서 라합 씨와 특별한 인터뷰를 하려고 해요.
그렇군요. 잘 부탁드려요.
네, 우선 이스라엘 정탐꾼들을 숨겨주셨던 당시 상황에 대해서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그때는 굉장히 다급한 상황이었어요. 두 명의 정탐꾼들이 달려 들어와서는 숨겨달라고 그랬었죠.
우리 이스라엘에서 온 사람들인데 좀 숨겨줄 수 있겠어?
살인 나중에 충분하겠어. 어서! 우린 쫓기고 있단 말이오.
알았어요. 저 다락방으로.
저는 정말 당황스러웠어요. 두 명의 정탐꾼들이 헐레벌떡 뛰어들어와서는 숨겨달라고 그래서
정말 놀라셨겠네요.
그 후엔 어떻게 됐어요?
그 후에는 저 두 분을 밤에 몰래 창문으로 도망시켜드렸죠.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여리고성은 무너졌고 그 성 안에 있는 사람들은 모두 죽임을 당했어요. 하지만 저와 저희 가족들은 안전하게 있을 수 있었죠. 저는 이 모든 것들이 전부 저를 사용하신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해요.
음,
여러분들도 잊지 마세요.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사용하시려고 준비하고 계시다는 걸요.
그렇군요. 라합씨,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나중에 또 만나요. 은솔아, 그거 알아?
응? 뭘?
라합은 신약 성경에도 기록됐듯이 예수님의 조상이 되었다는 거.
정말?
응. 만약에 내 말이 거짓말 같으면 마태복음 1장을 찾아봐.
알았어. 이따가 읽어봐야지. 근데 인터뷰는 이걸로 끝이야?
아니, 또 있지. 이번엔 조금 더 남자답고 멋진 기드온이란 아저씨야. 한번 만나러 가볼까?
어? 저 아저씨는 왜 포도주 틀 안에서 도리깨질을 하고 있어?
저 사람은 겁이 많았기 때문이야. 미디안 사람들이 볼까봐 포도주 틀 밑에서 도리깨질을 하는 거야.
미디안?
응. 기드온이 살던 시절에는 미디안이라는 나라가 이스라엘을 못 살게 굴었었거든.
그랬구나. 근데 어떻게 저런 사람이 하나님의 용사로 변신한 거야?
그러게. 일단 좀 보고 보면 알게 될 거야.
어? 저 아저씨가 기드온이야?
응. 이 사람이 기드온의 300용사로 유명한 기드온이란 사람이지.
300? 나 300 봤어! 재밌던데? 몸짱 아저씨들도 나오고.
야, 그거 청소년 관람불가 영화잖아.
아니, 난 그런 게 아니라.
저희 집엔 무슨 일이시죠?
아, 기드온, 반가워요. 다름이 아니라 기드온 군이 변하게 된 얘기를 좀 듣고 싶어서 찾아왔어요.
응, 나 오빠 얘기 듣고 싶어. 해줘라.
아, 그때 말이죠. 전 그날도 역시 포도주 틀에서 일을 타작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난 거죠.
하나님의 사자?
네, 마치 눈과 같이 하얀 옷을 입은 그런 하나님의 사자였어요.
그 사자가 나한테 다가와선 큰 용사여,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너의 힘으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라. 이렇게 말씀하셨고요.
정말? 천사가 그렇게 얘기한 거야?
근데 그때는 천사를 직접 보고도 믿지 못하고 소심했었습니다. 그렇게 소심했던 제가 어떻게 큰 용사가 되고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할 수 있었을까요?
오빠 정말 소심하다. 어떻게 천사를 보고도 믿지를 못했어?
그땐 부끄럽지만 그랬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직접 징표를 구했죠.
무슨 징표?
그건 내가 말해줄게. 기드온 군은 그때 양털을 가지고 하나님께 징표를 구했었어. 양털을 땅에 두고 밤새 이슬이 양털에만 내리고 다른 땅에는 내리지 않게 해달라고. 하나님께선 그 징표를 기드온 군에게 허락하셨어.
그리고 그 다음날에는 그 반대로 양털에는 이슬이 내리지 않고 주변에만 이슬이 내리게 해달라고 했었지요. 하나님께서는 역시 저에게 징표를 허락하셨답니다.
그랬구나. 그래서 어떻게 했는데?
그렇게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확인한 전 300명이라는 전 군사로 이스라엘을 승리로 이끌 수 있게 되었죠.
정말 놀라운 변화였군요.
그렇죠. 저처럼 이렇게 연약한 저를 바알의 우상을 깨부수고 미디안을 이길 수 있게 사용하신 하나님은 저나 여러분들이 어떤 모습을 살아가고 있을지라도 항상 지켜보시고 사용하시기 위하여 부르시고 계시답니다. 여러분들도 잊지 마세요. 하나님은 항상 여러분들 사용하시려고 준비하고 계시는 걸요.
오빠 좀 멋있는 것 같아. 이따가 성경책 읽어봐야겠다.
기드온 군, 얘기해줘서 고마워요.
안녕.
은솔아, 이제 한 군데 남았어. 어서 가자.
응? 어딘데? 가보자. 난 신기하고 재밌어. 얼른 가보자. 우와, 바다네. 바다 좋다. 이번엔 누군데 바다에 온 거야?
이번에 인터뷰할 사람은 요나라는 사람이야.
요나? 잘생겼어?
너도 진짜 성경 안 읽는다. 요나라는 사람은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아서 물고기 뱃속에 사흘이나 갇혔다 나왔던 예언자야. 자, 이제 만나러 갈 거니까 가자, 빨리.
오, 주여, 아버지.
너는 저 큰 성 니느웨로 가서.
오, 주여, 믿습니다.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아버지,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하나님.
야, 일어나!
아, 예, 예, 갑니다, 가요.
아, 니느웨, 니느웨라. 여러분, 니느웨가 어떤 곳인 줄 아세요? 아니, 저 큰 성읍 앗수르의 수도란 말이에요. 사람들은 그곳을 피해 성이라고 부르죠. 악독한 그곳에선 하나님의 말씀은 씨알도 안 먹힐 텐데. 아니, 오히려 날 죽이려고 들 텐데. 가야 돼? 말아야 돼? 아, 모르겠다. 아, 모르겠다. 안 가, 안 가.
사람 오빠는 하나님한테 대드는데?
응. 원래 아니, 처음에는 그랬었어. 그래서 니느웨보다 거리가 먼 다시스라는 곳으로 가버린 거야.
정말? 그래서 어떻게 했는데?
그건 계속 보면 알게 돼.
어이 아저씨. 아저씨 일어나봐.
왜?
지금 폭풍이 오고 있어.
폭풍? 왜? 이거 왜 이래?
그래, 제비뽑기를 해보자.
너로구나. 너 때문이야. 왜 그러는 건지 설명을 해봐.
아이, 저 그게 하나님이 힘든 일 시켜서 도망가고 있던 중이라.
이런 바다에 잠잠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데?
아유, 저 그게 나를 저 바다에 던지면.
그래, 우리 이 사람을 바다에 던집시다.
여러분, 40일 후에 니느웨는 무너질 겁니다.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세요.
계신다. 이제 요나 씨와 인터뷰를 나눠볼까?
응, 저 오빠 재밌을 것 같아.
안녕하세요, 요나 씨.
아, 안녕하세요. 그런데 누구...
아, 저 가브리엘이라고 해요. 오랜만이네요, 요나 씨. 어, 그런데 결국 니느웨로 오셨네요?
아, 예. 아니, 사실은 좀 더 일찍 왔어야 되는 건데 말이죠.
오빠 지금 뭐 하는 건데?
지금 니느웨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었어요. 니느웨 사람들에게 경고하는 메시지랄까요?
그렇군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이렇게 말씀 전하시는 모습 보니까 참 좋네요. 정말 하나님의 사람답게 멋진 모습을 보여주시는 것 같아요.
사실 전 그렇게 대단한 사람이 아니에요. 아니, 모두 아시다시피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했고 또 바다에 던져졌고 또 물고기 뱃속에 던져졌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저를 이렇게 사용하고 계시네요. 사람을 구하는 예언자로 말이죠. 여러분들도 잊지 마세요. 하나님께서는 항상
아! 하나님께서는 항상 우리를 사용하시려고 준비하고 계신다는 그거?
그렇지. 요나씨, 감사합니다. 당부 말씀도 잊지 않을게요. 안녕히 가세요.
아, 맞다. 니느웨 사람들은 어떻게 됐어?
니느웨 사람들은 요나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자마자 회개했고 그 모습을 보신 하나님께서는 니느웨를 무너뜨리려던 그 마음을 돌리셨어.
그랬구나.
자, 이제 3명 인터뷰 다 끝났는데 오늘 어땠는지 한번 들어볼까?
재밌었어. 느낀 것도 많았고. 아! 난 근데 아직 너가 누군지 몰라. 너 누구야?
아, 그렇네. 나는 가브리엘이야. 하나님의 메신저지. 천사야, 천사.
천사? 네가? 아니 근데 무슨 천사가 날개도 없고 왜 이렇게 촌스러워?
아니, 내가 뭐 어때서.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 내가 왜 널 데리고 여기저기 다녔는지 그게 중요한 거란 말이야.
아, 그렇네. 왜 힘들게 왔다 갔다 했어? 난 잘 모르겠는데.
오늘 많이 들은 얘기 있잖아.
응? 뭐?
하나님은 항상 우리를 사용하시려고 준비하고 계신다.
응? 응? 뭐지? 꿈 꿨나? 아! 기억났다. 하나님께서는 항상 우리를 사용하시려고 준비하고 계신다.
여러분들도 보셨듯이 하나님께서는 항상 우리 사용하시려고 준비하고 계세요. 기생이었던 라합, 소심한 겁쟁이였던 기드온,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아서 물고기 뱃속에 사흘 동안이나 갇혔다 나왔던 청개구리 요나, 그 사람들을 사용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사용받을 수 있다는 것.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항상 잊지 않고 계시다는 것. 언제나 우리를 향해 손을 내밀고 계시다는 것. 여러분들도 잊지 마세요.